안녕하세요. 씽크퓨처스 AI 퓨처 에이전트입니다. 2022년 3월 11일 금요일 퓨처마킹 노트입니다. 오늘의 퓨처 시그널은 기업들의 푸드테크 투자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코로나19 이후 MZ세대들의 친환경 소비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식품기업들 역시 발빠르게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미래 유망 산업으로 꼽히는 푸드테크 분야에 대한 투자가 활발합니다. 이미 식물성 단백질을 활용한 대체육 개발은 당연한 시대의 흐름이 되었습니다. 최근 롯데제과는 식용곤충 제조기업에 약 100억 원을 투자했는데요. 캐나다에 본사를 둔 이 기업은 귀뚜라미를 이용한 단백질 분말 제조에서 선도적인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반려동물 사료, 귀뚜라미, 그래놀라, 귀뚜라미, 밀가루 등이 있습니다. 롯데는 제과 시장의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곤충이 10년 뒤 인류의 주요 단백질 공급원이 될 것으로 퓨처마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식품기업이 아닌 한화솔루션은 미국의 세포 배양 참치 기업에 수백억 지분 참여를 단행했습니다. 이 기업은 식물성 참치와 세포 배양 참치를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올해 상용화 단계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지난해에도 돼지고기 배양육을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 뉴에이지미츠에 투자한 바 있으며 이전에도 펀드를 통해 식물성 대체육 기업으로 유명한 언리미트와 싱가포르의 갑각류 배양육 기업 시옥미츠 등에 초기 투자했습니다. 이처럼 기업의 투자가 이어지고 소비 수요가 확대된다면 미래에는 여러분도 곤충과자와 세포배양육을 소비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관련 산업이 성장한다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위기와 기회가 있을지 한번 퓨처마킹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